네, 박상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제 발표할 수 있게 자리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번에 저희가 셋업 미팅 때 활용 부분에 대해서 제가 했었는데 그 부분을 조금 더 천천히 보여드리려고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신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준비했을 때 휴대폰 공유해가지고 인터넷에 화면이 뜰 수 있도록 연결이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회의에서는 그게 안 돼가지고 일단 준비된 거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공유 먼저 하도록 할게요. 실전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 마이사이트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하나하나 일단 들어가는 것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해 주는 거는 크롬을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검색을. 크롬 배경으로 해서 마이사이트를 치면 그대로 처음번에 바로 마이사이트 개설이라고 처음에 뜨거든요. 이거 보시면서 그냥 여기 들어가면 성인 인증 말고 이거 바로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내가 나옵니다. 그래서 PPT를 따로 준비하지 않은 이유가 이용 안내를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 쭉 설명이 나와 있죠. SNS도 되고 마이사이트 간단 사용법 보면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네, 더 중요한 건 이 마이사이트 매뉴얼 바로 가기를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PPT를 뉴스킨에서 만들어 놓은 게 돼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셔도 돼요. 어떻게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쭉 보면 여기 활용법이 나와 있는데 이거 보고 읽는 거랑 직접 하는 걸 눈으로 보고 내가 하는 거랑 차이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PPT는 따로 준비하지 않았고요. PPT는 여기 활용해서 이용하시면 훨씬 더 눈에 쉽게 전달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마이사이트 개설하기부터 시작해서 개설하기 이렇게 개설이 되거든요. 저는 이미 마이사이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활용으로 로그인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로그인이 되어 있다고 나오죠. 그러면 바로 마이사이트 가기. 그럼 저만의 쇼핑몰이거든요. 여기 글이랑 이런 것들은 기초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바꿀 수 있어요. 글도 그렇고. 근데 우리는 본격 활용을 하기 위해서 이미 로그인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오늘 활용하면서 SNS 요새 인스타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인스타에 직접적으로 노출시키는 방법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회원가입 초대는 멤버랑 브랜드 affiliate 누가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오프라인으로 직접 대면하지 못하면 온라인으로 주소를 보내줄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뉴스킨 마이사이트에서 직접적으로 바로 됩니다. 여기에 브랜드 affiliate로 가입, 초대 링크 복사, 완료 이렇게 되면 이 방금 복사된 걸 카카오톡이나 이런 걸 메신저를 통해서 보내주면 그 안에 후원인 번호를 따로 얘기하지 않아도 나의 후원인 번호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뭐 후원인 번호 따로 안 하고 그냥 그대로 회원가입하면 된다라고 말해줄 수 있거든요. 거기까지가 너무 쉬워졌죠. 그리고 그 다음 부분은 여기서 회원가입은 저렇게 해가지고 구매하는 방법 알려줘도 되는데 회원가입은 나는 싫은데 그냥 제품만 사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요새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비회원 구매 초대가 필요하고 이걸 보내줄 수 있는데 이거를 활용해가지고 우리가 SNS, 인스타나 뭐 블로그나 네이버 뭐 이런 페이스북 이런 데서도 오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회원가입 없이 바로 제품을 주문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오늘 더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이 누군가 원한다 그러면 그냥 개인 회원 구매 초대를 보내면 돼요. 이 링크는 한 사람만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링크를 가지고 2명, 3명은 구매할 수가 없거든요. 한 사람만 구매할 수 있고, 그룹 비회원 구매 초대는 이게 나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제품을 원하는 사람들이 누구나 구매할 수 있도록 여러 명한테 오픈되어 있는 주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명의 타겟팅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일단 최대는 20명한테 오픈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20명이 제품을 구매하면 이 링크는 소용이 없어요. 근데 그 구매한 구매 목록이라든지 20개가 다 나갔는지를 이 안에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 일단 20개로 잡고요. 다음 단계로 이동하면 내가 보여주고 싶은 상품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뭐 갈바닉을 치면 그 제품들이 나오죠. 그래서 저는 갈바닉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여기다가 갈바닉이기 때문에 홍삼이 쳐졌네요. 홍삼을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든지 내가 담아서 원하는 상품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보여주고 싶고 이걸 좀 판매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 그럼 일단 홍삼으로 할게요. 여기 하면 고객이 받을 메시지를 입력했어요. 저희가 네이버나 무슨 홈쇼핑이나 상품 보러 들어가서 구매하려고 들어가면 반갑습니다 회원님, 어떤 거를 오셔서 환영합니다 이런 문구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그런 거를 저희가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뭐 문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다 여기서 내가 쳐서 넣을 수 있지만 샘플 문구라는 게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쓸 수 있는 거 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저는 첫 번째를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편집이 가능하거든요. 내가 원하는 문구를 다시 넣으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적고 고객님만을 위한 추천 제품, 이거를 홍삼 제품 장바구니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다음 단계로 이동하면 주문 완료 후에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또 입력하라는 게 나오거든요. 오픈했을 때 이게 홍삼이고 환영합니다 한 다음에 주문을 완료한 다음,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후에 관련된 거는 어떻게 연락 주시고 이런 문구들을 넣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 넣을 수가 있죠. 저는 두 번째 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문구는 원하는 대로 작성이 가능한데 샘플 문구는 두 가지 내가 또 편집할 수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뉴스킨의 참여 선언문 이게 쭉 들어있거든요. 들어있고 받아보세요. 그리고 문의는 제 번호 이렇게 적어 놓으면 이제 구매하고 나서 궁금증을 나한테 물어보겠죠. 연락처나 이렇게 남겨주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처음에 구매하고 싶었던 사람, 이 처음 보는 메시지, 그리고 구매하고 나서 보이는 부분, 이렇게 돼서 링크 보내기 하면 이 링크가 완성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만들어 두고 이 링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뭐 이 링크를 그냥 자체적으로 네이버 블로그나 뭐 다른 곳에 올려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인스타에서 자연스럽게 화면을 보이면서 이렇게 홍보하고 싶은 그런 걸 활용할 거거든요. 그렇게도 가능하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를 쓰시는 분들은 홍삼에서 쭉 쓰시고 구매는 밑에 클릭해 주세요 하면 바로 연결되는, 그렇게 되는데 여기까지 해놓고 다음에 저희가 해야 될 부분은 인스타에 활용하기 위해서는 페이스북이 연계가 되어야 되거든요. 페이스북이 왜 연계되어야 하냐면 인스타그램을 페이스북이 가지고 있어요. 뭐가 페이스북이기 때문에 페이스북 안에 인스타그램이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과정은 인스타에 올리는 모든 과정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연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이 연계가 되어 있어야 되고, 이 페이스북을 활용하고 인스타를 활용하시기 전에 더 필요한 건 뭐냐면 내 인스타 계정에 비즈니스 계정 만들기라는 게 있거든요. 인스타 계정 다 열어보시면 그냥 일반이 있고 비즈니스 계정으로 연결하는 게 있어요. 옵션에 들어가서 그냥 간단하게 클릭만 하면 비즈니스 연결이 되거든요. 그럴 때 페이스북 아이디랑 내 계정이 있어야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페이스북에 자연스럽게 넘어온 이유는 내가 비즈니스 계정으로 인스타그램을 변환시켰다라는 과정하에 이렇게 넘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면 인스타를 만들고 비즈니스 계정으로 만들면서 페이스북에 아이디를 만들어야 된다까지 알려주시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는 다 이해가 되시죠?
네, 같이 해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텐데 일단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페이스북에 들어오면 왼쪽 편에 페이지라는 게 있거든요. 이 페이지를 만들어야지 이 페이지 안에서 내 온라인 샵을 페이스북에 등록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페이지를 만들도록 할게요. 저는 이미 인스타 계정이 있고 그걸 활용해가지고 두 가지 페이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인스타 계정도 두 개고 그렇게 해서 새 페이지를 또 만드실 수가 있어요. 페이지 이름. 네. 이렇게 하고 카테고리는 밑에 검색어가 따로 나옵니다. 쭉 나오면 쇼핑 및 유통, 이건 제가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위에 이 대표 이름만 공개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고 페이지 만들기. 너무 쉽죠? 네. 사진은 따로 추후에 추가하시면 됩니다. 저장. 이렇게 하면 이렇게 쭉 페이지가 완성이 됐어요. 이 사진은 뭐 원하는 대로 넣으시면 되고, 이게 인스타에도 활용이 되지만 페이스북에도 샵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에 할 부분은 샵 관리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매장만 오픈해 놓고 안에 제품이 없기 때문에 제품을 하나하나 넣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샵 관리에서 샵 설정 시작. 여기서 계정 쭉 읽어보시면 웹사이트를 연결하거나 비즈니스 메시지를 보내도록 허용할 수 있는 고객 구매를 완료할 위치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는 마이사이트에 들어와서 구매가 이루어지도록 할 거기 때문에 웹사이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시작하기. 그럼 쭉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여기 제 아이디랑 페이스북에 만든 오픈한 마켓 이름이 나오죠. 그 다음에 계정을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뭐 이미 여기는 제가 이미 등록된 인스타랑 연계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본인 인스타그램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어서 거기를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는 세 번째 그냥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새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새 계정을 저는 만들 거기 때문에 네, 본인 사용하시는 메일 주소를 넣으시면 돼요. 이게 정확하게 들어가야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샵을 열고 인스타 계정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승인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 승인되는 과정에서 정확한 정보가 들어있어야지 페이스북에서 승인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하실 거기 때문에 제대로 된 걸 넣어주시면 돼요. 네. 공개. 그렇죠?
제품 추가, 이제 여기에 이제 샵을 인정하는 앞에 부분이고, 새 카탈로그 이름 지정은 내가 제품을 한 개 한 개씩 넣을 때 보여지는 부분에 들어갈 큰 카탈로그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홍삼이기 때문에 파마넥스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면 쭉 이렇게 완성이 되고 샵에 제출한 판매자 계약에 동의하게 됩니다. 이게 내가 원하는 이런 샵을 만들 건데 페이스북에 등록할 정보가 이게 맞냐, 이걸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판매자 계약에 동의하게 됩니다. 그러면 샵 만들기. 네, 그냥 처음에 하시면 이런 게 안 뜨고 그냥 그대로 뜨실 건데 저는 이게 여러 번 해가지고 이게 뜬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만들면 이 과정이 지나서 이런 게 생길 거예요. 여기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 샵이 본인 페이스북 계정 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런 게 있을 거거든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십니까? 오케이. 그래서 여기 페이지에 들어가면 네, 여기 내가 만들어 놓은 페이지 안에 샵인 거예요. 샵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에서 이제는 온라인 마켓이 점점 커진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원래는 페이스북 안에서 이 페이지 안에서 모든 게 이루어졌는데 상거래 페이지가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 페이스북에서도 여기 샵만을 위한 페이지를 따로 만들어 놓은 거죠. 여기는 그냥 샵, 완전 제품을 판매하거나 하는 사람들을 위한 페이지가 따로 만들어져 있고 여기서 내가 원하는 제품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샵에 들어가면 제 정보가 나와 있고 카탈로그를 보면 항목이 있죠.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여기 등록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품 추가를 누르시면 저는 이미 세 가지를 등록해 놓고 있기 때문에 여기 샵에 세 가지가 들어간다 돼 있지만 처음 오시는 분들은 아무것도 안 돼 있을 거거든요. 거기에서 제품 추가를 누르시는 거예요. 수동으로 추가. 그럼 이제 사진을 가지고 오는 건데 이 화면이 두 가지가 있으면 되는데 이미지를 내가 다운받아 놓은 이미지가 있을 거잖아요. 홍삼 이미지 같은 거. 거기 그냥 가지고 오시면 돼요. 홍삼 있죠? 홍삼 이미지가 들어가요. 추가 이미지는 홍삼에 까져 있는 부분들, 뭐 오픈되어 있는 뭐 홍삼의 이런 거, 홍삼의 낱개 이미지들, 이런 것들 더 보여주시고 싶으신 부분들은 그냥 내가 선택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뭐 정보 같은 것도 넣으셔도 되고요. 뭐 이게 정보라면 정보도 넣고 이렇게 하고 홍삼입니다. 발효 홍삼. 설명을 쭉 발효 홍삼으로 뭐 이렇게 기능이 올라가고 좋은 그런 것들이 집약되어 있다 이런 것들로 쭉 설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웹사이트 링크가 아까 전에 저희가 여기에서 링크를 따온 부분을 여기에 넣어주시면 돼요. 붙여넣기 하면 이 링크가 아까 전에 홍삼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거든요. 그래서 마이사이트에서 아까 비용 구매를 만들었을 때 그걸 여기다 활용하시면 됩니다. 금액은 얼마였죠? 14만 2천 원이잖아요. 이거를 달러를 바꿀 수가 있어요. 원 있습니다. KRW가 있거든요. 코리아 원입니다. 그럼 14만 2천 원 금액을 넣어놓고 그래도 넣으면 이제 완성이 되고, 여기는 뭐 내가 따로 상태를 넣을 건데 더해는 새 제품 인벤토리 수량은 저희가 20명한테 살 수 있는 링크를 만들었잖아요. 20개까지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밑에 거는 뭐 선택 사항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제품 추가를 하면 카탈로그에 홍삼이 들어가요. 근데 여기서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이게 두 개가 떠 있다고 보이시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샵을 만들고도 인스타에 바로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내가 샵을 오픈한다고 페이스북에 이제 apply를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거기서 승인이 나야지 내 인스타에 연동이 돼서 온라인 샵을 열 수가 있는 그 기간이 빠른 분들은 뭐 5분에서부터 뭐 일주일 걸리시는 분들도 있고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샵이 완성됐을 때 이 온라인으로 제품을 제가 list up을 시켰잖아요. 이 제품도 한 개 한 개씩 등록될 때마다 페이스북에서 인정을 해줘야지 내가 온라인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좀 되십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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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날 거거든요. 제품 list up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인스타그램을 들어가야 되잖아요. 어떻게 활용하느냐? 네, 이준사님 사진이 갑자기 뜨네요. 여기 들어오거나 제가 그게 뜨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들어가면 지금 혹시 핸드폰 보시는 분들 있으시면 PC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휴대폰을 연동시키는 게 제가 해드리려고 했던 건데 인스타에 보셔가지고 뉴스킨 코리아 오피셜 들어가면요. 이 화면이 그대로 떠 있거든요. 이 화면에 밑에 아래쪽에 보면 상품 표시 이런 게 있습니다. 뉴스킨 코리아가 이미 뉴스킨 코리아 안에서도 페이스북에 연동돼가지고 제품 list up한 게 눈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화면 누르면 아마 제품들이 쭉 제품군들이 보일 거예요. PC에서는 안 보이는데 휴대폰 지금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면 제품이 눈에 바로 보일 거예요. 저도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보이시죠? 제품 보기 하면 제품들이 쫙 떠 있죠? 제가 한번 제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안 보이는구나. 이렇게 하면 제품들이 얼굴 옆으로 해가지고 다다다닥 떠 있을 거예요. 저희가 방금 만든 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좀 이해가 되시는지. PC에서는 사진 올리고 하는 기능이 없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제가 활용하는 부분은 인스타그램을 열어가지고 제품 태그라는 게 걸립니다. 예전에 그냥 사진 올리면 사람 태그밖에 없는데 우리가 샵을 만들었다고 인정받고 제품을 올려놓으면 사진 올릴 때 제품 태그라는 게 밑에 있거든요. 그때 등록해놓은 상품들이 보여지는 거예요. 이해가 좀 되십니까? 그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이게 제가 그냥 예를 들어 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올려놓은 거를 표시해 놓은 건데요. 이게 보면 제품 보려면 클릭하세요 하잖아요. 클릭을 하면 화면이 커져요. 이게 갖다 대면 루미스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 루미스파에 대한 설명이랑 제가 올려놓은 것들이 나오고 금액이 나오고 웹사이트에서 보기 바로 구매하면 이렇게 하면 넘어갑니다. 지금은 이게 연결이 안 되는데 아까 만들어 놓은 링크 주소로 넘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구매하러 오신 제가 첫 화면에 글 써놓은 부분에 그 글이 확 떠요. 지금 제가 잠깐 한 개 올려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 안 되시면 제가 궁금하신 거 다시 해줄게요.
네, 제가 방금 한 가지 더 업로드 했거든요. 그 부분 보여드릴게요. 네, 방금 제가 이거 올렸고요. 제가 만든 홍삼을 여기 올렸거든요. 홍삼 방금 만들어진 거 있잖아요. 14만 2,000원이라고 얘기한 거. 네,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저는 추가적으로 사진들을 아까 넣은 거 그대로 연결이 되죠. 이걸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상세 정보 보면 특허받은 발효홍삼, 이건 제가 글로 써놓은 부분이고, 보면 이제 여기서 바로 넘어갈 수 있도록 링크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승인이 아직 나지 않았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되는 거고, 승인이 났다 하면 아까 그 사이트로 들어가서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화면이랑 연결이 돼요. 네, 그럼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이게 20개라고 링크 복사가 자연스럽게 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마이사이트에서 활용이 가능한 부분인 거예요. 네, 페이스북에서 인스타 올리는 거 이제 이해가 되시죠? 오늘 바로 만드셔가지고 올리셔도 오늘 바로 제품을 올리실 수도 있고, 승인이 날 때까지 조금 기다려야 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다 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보시려면 뉴스킨 코리아 오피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 사이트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면 뉴스킨 코리아 샵이 있습니다. 거기 눌러보면 이제 뉴스킨 코리아가 등록해 놓은 제품들이 쭉 나오거든요. 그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활용해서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네, 일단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 궁금한 거 있으시면 네, 질문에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